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현대기아의 구월달 예상 납기일 소식인데요. 사실상 지난해만 해도 반도체 부품 수급난으로 신차 출고의 무한대기 루프가 심각할 정도였죠. 신차 계약하고 일 년 대기는 기본이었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 다행히 반도체 부품 수급난은 해소가 되어 몇 달간은 신차를 빨리 받아볼 수 있게 되었었죠. 하지만 이도 잠시 최근 현대기아의 노사 교섭이 결렬되면서 현재 현대차는 파업권까지는 획득하였고 사 일부터는 특근 전면 중단과 함께 부품사인 현대모비스 모듈 부품사는 파업 돌입에 들어간다고 하였습니다. 기아는 오는 팔 일 찬반 투표를 통해 파업권을 획득하게 된다면 한참 생산 출고 중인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생산 차질도 예상되고 있는 실정이죠. 거기다 팔월 국내 내수시장 판매량이 현대기아 모두 전년 동월 대비 대폭 늘어나면서 출고와 동시에 탁송되어야 하는 탁송 차량들이 출고량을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 생산은 되었는데 출하장에서 차량이 고객에게 전달되지 못하고 묶여있는 상황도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구월 예상 납기일에 나와 있는 대기기간보다 실질적으로 차량을 인도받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어야 하는 상황이죠. 이를 감안하고 현대기아 경쟁 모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중형 세단 아반떼인데요. 일 점 육 가솔린 엘피아이 삼 개월 대기입니다. 하이브리드 십이 개월 이상으로 역시나 요즘 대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주고 있네요. N라인 가솔린 이 개월, N라인 하이브리드 육 개월 대기입니다. 팔월 국내 판매량은 사천칠백오십팔 대이죠. 경쟁 모델인 기아의 케이 쓰리인데요. 전사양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대기입니다. 팔월 국내 판매량은 천백이십삼 대로 아반떼와 네 배 이상 차이가 나네요. 중형 세단 소나타인데요. 일 점 육 터보 팔 개월, 이 점 영 가솔린 엘피아이 육 개월, N라인 오 개월, 하이브리드 십일 개월 대기입니다. 소나타의 팔월달 판매량은 삼천일 대입니다. 경쟁 모델인 케이 파이브인데요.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이 점 영 사 주에서 오 주이며 하이브리드 육 주에서 칠 주입니다. 엘피지 육 주에서 칠 주 대기를 해야 하네요. 케이 파이브의 팔월달 판매량은 이천육백십삼 대로 소나타의 약 사백 대가량이 뒤집니다. 준대형 세단 그랜저인데요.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이 점 오, 삼 점 오 가솔린 삼 개월, 엘피아이 삼 개월, 하이브리드 일 개월 대기입니다. 팔월 판매량은 팔천팔백이십 대로 내수 전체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경쟁 모델인 케이에잇인데요. 가솔린 이 점 오, 삼 점 오 사 주에서 오 주이며 하이브리드 역시 사 주에서 오 주 대기입니다. 엘피지 이 점 오 개월 대기이네요. 케이에잇의 팔월 판매량은 이천사백오십칠 대로 그랜저와의 격차는 약 육천 대 이상 차이가 납니다. 순수 전기차 아이오닉 식스인데요. 일 개월 대기입니다. 아이오닉 식스의 팔월 판매량은 사백 대로 칠월 사백팔십팔 대 대비도 떨어졌습니다. 전기차의 판매량이 생각보다 저조한 성적으로 힘을 못 쓰고 있네요. 소형 에스유브이 베뉴인데요. 사 개월 대기입니다. 베뉴의 팔월달 판매량은 구백사 대로 칠월 오백사십육 대 대비 상당히 늘어난 수치를 보여주고 있네요. 경쟁 모델인 셀토스인데요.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삼 개월, 이 점 영 가솔린 일 점 오 개월 대기입니다. 셀토스 팔월달 판매량은 삼천오백십이 대로 베뉴 대비 압도적인 판매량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나인데요. 가솔린 엔라인 포함 이 개월이며 이브이 하이브리드는 일 개월 대기입니다. 코나의 팔월 판매량은 이천육백구십오 대입니다. 경쟁 모델인 니로인데요. 하이브리드 육 주에서 칠 주이며 이브이 모델은 오 주에서 육 주 대기입니다. 니로의 팔월달 판매량은 천팔백구 대로 코나와 팔백 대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준중형 에스유브이 투싼인데요. 가솔린 엔라인 포함 디젤 일 점 오 개월이며 하이브리드 칠 개월 대기입니다. 투싼의 팔월 판매량은 이천구백칠십육 대입니다. 경쟁 모델인 스포티지인데요. 가솔린 오 개월, 하이브리드 육 개월, 디젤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엘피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대기입니다. 스포티지의 팔월 판매량은 오천이백십 대로 투싼 대비 이천 대 이상 앞서 있네요. 순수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인데요. 일 개월 대기이며 팔월 판매량은 천육십일 대로 아이오닉 식스와 마찬가지로 큰 힘을 내고 있지는 못합니다. 경쟁 모델인 이브이식스인데요. 전사양 사 주에서 오 주 대기입니다. 팔월 판매량은 구백사십팔 대로 아이오닉 파이브와 거의 대동소이하네요. 신형 싼타페인데요. 사전 계약 후 약 육만 대가 대기 수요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가솔린 삼 개월 대기인 반면 하이브리드는 아직 친환경차 인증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추후 안내라는 공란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싼타페 하부 사륜은 시월, 이륜은 십일월 생산 출고 계획입니다. 팔월 판매량은 이천칠백칠십오 대로 팔월 구형 모델 판매량입니다. 경쟁 모델인 신형 쏘렌토인데요. 가솔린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디젤 이 개월에서 삼 개월, 하이브리드는 십이 개월 이상 대기입니다. 쏘렌토의 팔월 판매량은 칠천백칠십육 대로 그랜저 팔천팔백이십 대에 이어 전체 판매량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싼타페와는 사천 대 이상 차이나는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네요. 준대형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인데요. 가솔린 디젤 모두 일 개월 대기입니다. 팔월 판매량은 삼천칠백오십이 대를 판매하며 준대형 모델이지만 꾸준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모하비인데요. 전사양 삼 주에서 사 주 대기입니다.
팔월 판매량은 삼백칠십구 대로 팰리세이드와 열 배 이상 차이가 나네요. 수소전기차 넥소인데요. 이 주 대기이며 팔월 판매량은 이백구십삼 대를 판매하였습니다. 미니밴 스타리아인데요. 카고 디젤 삼 개월, 엘피아이 육 개월입니다. 투어러 라운지 디젤 육 개월, 엘피아이 칠 개월 대기이네요. 팔월 판매량은 이천구백사십 대를 판매하였습니다. 경쟁 모델인 카니발인데요. 가솔린 디젤 사 주에서 육 주 대기입니다. 팔월 판매량은 사천구백삼십칠 대로 칠월 육천백 대에 대비 조금 많이 빠지긴 했네요. 이는 같은 시구인 쏘렌토의 판매량이 늘어난 수만큼 빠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 때 다시 한번 jump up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오늘은 하반기 녹록지 않은 대기기간이 예상되는 현대기아의 구월 예상 납기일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